썸 연애에서 남자의 중요한 매력 포인트 중 하나는 포용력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포용력은 단순히 의견을 받아들이는 태도를 넘어 상대방의 존재 전체를 긍정하고 받아들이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썸녀나 여자친구가 자신의 장점뿐 아니라 단점, 약점, 불안한 감정을 드러냈을 때 남자가 이를 비난하거나 고치려 하지 않고 그럴 수 있지, 그게 너의 모습이구나 라고 받아줄 때 여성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깊은 심리적 안정감을 느낍니다. 이 남자가 심리적 안전지대가 되어준다고 느끼는 순간이죠. 이런 수용적인 태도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보여줘도 괜찮겠다는 안도감과 이 사람에게는 내 모든 걸 이야기해도 괜찮겠다는 깊은 신뢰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 신뢰는 건강한 연애의 핵심이 됩니다. 포용력이 부족한 남자는 상대의 생각이나 행동이 자신과 다를 때 그것을 틀렸다라고 규정하고 바꾸려고 하거나 통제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면 포용력이 있는 남자는 자신과 다른 의견, 감정, 가치관을 그대로 존중합니다. 이는 상대를 동등한 인격체로 대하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예를 들어 썸녀나 여자친구가 나는 이런 점 때문에 힘들어 라고 말했을 때 포용력이 부족한 남자, 그게 왜 힘들어? 별것도 아닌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 이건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 평가하고 무시하는 말이죠. 포용력이 있는 남자, 그랬구나. 그런 점 때문에 힘들었겠다. 이건 감정을 수용하고 공감하는 표현이죠. 썸이나 연인관계에서는 갈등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이때 포용력이 있는 남자는 상대가 불만이나 비판을 이야기할 때 곧바로 방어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왜 그렇게 느꼈는지 듣고 싶어 라는 태도로 대응합니다. 이것이 바로 건강한 소통입니다. 감정 싸움으로 번지는 것을 막고 문제의 본질에 대해 건설적으로 대화할 수 있게 만듭니다. 결국 두 사람의 관계는 더욱 안정적이고 단단해집니다. 썸과 연애에서 남성의 포용력은 당신의 감정, 생각, 가치관, 그리고 약점까지도 모두 소중하게 여기고 존중합니다. 그러니 내 앞에서는 안심하고 당신의 모든 것을 보여줘도 괜찮아요. 라는 강력하고 매력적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는 단순히 말을 잘 들어주는 스킬을 넘어 썸녀나 여자친구를 한 명의 온전한 인격체로 존중하고 깊은 신뢰관계를 쌓아가는 성숙한 태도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썸과 연애에 능숙하고 매력적인 남성에게서 포용력은 빠질 수 없는 핵심 매력 포인트입니다.